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멤피스와 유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멤피스는 마이애미 상대로 경기 내내 접전을 가져갔지만 4쿼터 모멘텀을 내주며 분패했습니다. 시즌 첫 승에 성공하며 내심 부진을 탈출하려 했지만 좀처럼 분위기를 타지 못하고 있는데 자렌 잭슨이 골밑에서 적극성을 갖고 공격에 임하고 있지만 윌리엄스와 비욤보 등 다른 선수들의 득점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유타는 인디애나 원정에서 3쿼터 종료 시점까지 접전을 이어가며 내심 원정승도 노렸었죠. 그러나 소나기처럼 쏟아진 상대 외곽포를 저지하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클락슨이 시즌 하이인 33득점을 기록했고 마카넨이 꾸준했지만 화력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주전 세터인 워커 케슬러는 부상 여파로 당분간 출전하지 못합니다. 시즌 최악의 스타트를 한 멤피스지만 상대 역시 흐름이 좋지 않을 뿐 아니라 주전 센터의 결장도 있습니다. 잭슨이 마카넨 상대로 접전을 가져간다면 밀릴 이유가 없죠. 또 유타는 조지와 홀든 터커 등이 ball handler로 나서는데 스마트와 베인의 압박에 원활하게 공격 전개를 하지 못할 것입니다. 멤피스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샌안토니오와 미네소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나는 뉴욕 원정에서 패하며 연패를 당했습니다. 홈에서 피닉스를 잡으며 기세를 올렸었지만 아직은 재능이 결과로 일정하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웸반야마의 득점 부담을 덜어줘야 할 바셀이 부상으로 정상 컨디션이 아닌 점도 변수입니다. 켈든 존슨과 소한 등 다른 재능도 있지만 포포비치가 원하는 건 바셀이 swingman의 에이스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미네는 홈경기에서 뉴욕을 완파하고 디비전 리더 경쟁에 나섰습니다. 제공권 장악을 하며 상대를 압도했고 3점슛 성공률도 40%를 넘겼습니다. 에드워즈가 33분 출전해 26득점을 해냈고 타운스도 3점을 4개나 성공했습니다. 덴버와 보스턴 등 우승 후보들을 연달아 격파하며 이번 시즌 진정한 다크호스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나는 바셀이 직전 경기에서 12분 정도를 소화했기에 이 경기에 정상적으로 출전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콜린스와 웸반야마의 big man 조합이 고베어와 타운스를 상대해야 하기에 높이의 강점을 보일 수 없죠. 에드워즈와 콘리의 안정적인 득점 생산이 있을 미네소타가 승리할 것이고 미네소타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댈러스와 LA 클리퍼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댈러스는 목요일 홈경기에서 토론토에 패했습니다. 돈치치와 어빙이 53점을 합작했고 벤치에서 나온 하더웨이가 3점슛 5방을 터뜨렸는데 제공권의 열세가 아쉬웠습니다. 이번 시즌 주전 빅 맨으로 나섰던 라이블리가 부상으로 빠졌기에 파웰과 클레버가 출전 시간을 양분했는데 리바운드 사수에 실패했습니다. 클리퍼스는 브루클린 원정에서 일격을 당하며 5할 승률이 무너졌습니다. 조지와 레너드가 시도한 3점 16개 중 13개가 림을 외면했고 웨스트브룩의 슛 selection도 불안했습니다. 하든을 영입해 우승 가능성이 크게 올랐는데 아직은 경기력으로 나오지 않고 있죠. 그래도 판타스틱4가 건강하게 플레잉 타임을 가져가고 있기에 언제든 반등이 가능합니다. 아직 슈퍼스타들 간의 동선 정리가 안 되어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댈러스 상대로는 좋은 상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레너드와 폴 조지 등 수비력이 좋은 디펜더들이 돈치치를 경기 내내 압박할 수 있을 것이고 웨스트브룩과 하든이 어빙에 떨어지는 수비도 공략할 클리퍼스가 중요한 1승을 챙길 것입니다. 클리퍼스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피닉스와 LA 레이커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는 시카고 원정에서 극적으로 승리했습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20점 가까이 리드를 벌렸지만 추격 허용과 동시에 후반 접전을 이어가며 경기가 연장으로 갔는데 4점 차를 극복했습니다. 빌이 팀 데뷔전에서 24분 소화에 그쳤지만 알렌이 3점 8개 포함 26득점으로 듀란트를 지원했습니다. 너키치의 골밑 장악도 인상적이었고요. 레이커스는 주중 휴스턴 원정에서 충격적인 대패를 당했습니다. 데이비스가 경기 직전 연습에서 몸에 불편함을 느끼며 빠진 경기였긴 하지만 경기 내내 한 번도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주전 빅 맨으로 나선 우드는 22분간 1점도 넣지 못했고 팀 3점 성공률이 28%에 그쳤죠. 하치무라가 건강하게 돌아온 건 다행이지만 리버스와 크리스티 등 슈터진의 분발이 필요합니다. 레이커스는 데이비스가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지만 시즌 초반 무리시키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드와 하치무라, 르브론 등이 프런트코트로 나설 텐데 너키치의 피지컬을 앞세운 골밑 침투를 제어하기 어렵습니다. 빌의 복귀 속에 상대 집중 견제를 벗어날 듀란트의 존재도 있는 피닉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새크라멘토와 오클라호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크는 포트를 잡고 연패를 벗어났습니다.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연패하는 등 시즌 초반 부진한데 한숨을 돌렸는데 그러나 경기력 자체는 실망스러웠죠. 사보니스가 맹활약하긴 했지만 팍스의 결장이 크게 느껴져 있고 머레이가 sophomore 징크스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몽크와 다비온 미첼 등 벤치 지원이 필요합니다. 오클은 목요일 홈경기에서 난적 클브를 제압했습니다. 상대 벤치 슈터인 르버트에게 다득점을 허용했지만 슈퍼스타 길저스 알렉산더가 미첼과의 에이스 대결에서 완승했습니다. 70%에 육박한 야투율로 43득점을 만들었고 6개의 어시스트와 3스틸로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지난 시즌에 비해 야투 성공률이 크게 올라간 도트의 활약도 좋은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크는 팍스의 부재가 길어지며 공격 세팅 자체가 투박합니다. 몽크와 미첼 모두 본인의 득점을 먼저 보는 유형이기에 외곽으로 찬스를 만들어주지 못하고 있고 반즈와 머레이가 부진하죠. 매치업을 폭격할 알렉산더가 경기를 지배할 수 있고 도트와 홈그렌, 윌리엄스가 지원할 오클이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오클의 승리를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